초하. 안녕하세요. 코인뉴스는 비트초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초아. 칠월 십삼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홉 시 반에 인플레이션율 발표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것에 대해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은 인플레이션율 발표, 그리고 한국이 왜 빅스텝을 밟았는지, 인플레이션율 발표에 따라서 어떤 그런 모습을 보일지 시장 예측까지 같이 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율 발표 예측치 팔 점 팔 퍼센트인데 여기서부터는 조금 알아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 우리 물건 살 때 사만 구천구백 원, 뭐 오만 구천구백 원 이런 식으로 좀 그 다음 선으로 안 넘어가려고 하잖아요. 근데 팔 점 팔 퍼센트의 예측치를 냈는데 이것보다도 웃돌게 되면 결국 구 퍼센트에 가깝거나 뭐 그 이상으로 넘어가게 된다면 그 심리적으로 다가오는 무게가 큽니다. 그래서 구 퍼센트를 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비트코인이나 여러 저항대들을 보면 항상 돈이 딱 떨어지는 구간대에 저항대가 좀 심합니다. 그것도 같이 심리적인 영향 있는 것으로 같이 보여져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부터 계속 말씀드렸는데 예측치 자체도 우선 지금 공화당 자체에서 높게 내는 편입니다. 그 이후 십일월 중간선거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유가랑 지금 인플레이션 잡지 못하면 질 가능성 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예측치를 높게 잡는 그런 움직임 몇 번이나 보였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예측치 사실 팔 점 칠 퍼센트였어요. 제가 봤는데 이거 지금 거의 다 와가서 팔 점 팔 퍼센트로 고친 걸 보면 이제 딱 맞춰서 나올 가능성 크지 않나 이런 생각 좀 들어집니다. 어차피 칠십오 비피 인상하는 것은 다 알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 진짜 오늘 아홉 시 반에 있는 인플레이션율 발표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그 점 같이, 어, 이제 좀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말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비트코인 동향 먼저 같이 보겠습니다. 우선 이게 주, 이제 일봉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두 번째 지지선 잘 지켜주고 있어요. 제가 십구 점 사가 두 번째 지지선이라고 말씀드렸죠. 처음이 이십 여기 제가 말씀드렸을 때 딱 지지선이 여기, 여기였나요? 잠시만요. 십구 점 사가 제가 처음 말씀드렸을 때 이십 점 팔 케이를 이제, 이제 아래로 하방 하락이 된다면, 이게 첫 번째 지지선이 깨지게 된다면 두 번째 지지선은 십구 점 사 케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거기 지금 우선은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 십구 점 사 케이가 어쨌든 이제 기업들이, 이제 기관들이 첫 번째 그런 기관들이 십구 점 사 케이에서 숏을 청산을 했었고, 그리고 선발대를 보내놨었어요. 그래서 십구 점 사 케이 잘 지켜주는지, 우리 좀 두 번째 지지선 잘 지켜주는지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뚫고 내려갔었지만 급하게 다시 말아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그랬고요. 어제도 그랬습니다. 시장 하락, 만약에 인플레이션율 높게 나오더라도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십구 점 사 케이가 정말 깨지게 되면 정말 전저를 위협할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두 눈 뜨고 잘 지켜보고 이제 대응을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왜 이렇게 떨어졌냐 이런 말씀 많이 하실 건데, 마이크로소프트가 뭐 미국 내에서도 실적이 있겠지만 다른 것들이랑 좀 다르게 외국에서 좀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달러화가 강세면 당연히 이런 인플레이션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왜냐하면 달러화에 비해서 본인들의 자국 화폐가 쓰레기가 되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남미도 지금 인플레이션이 심하고 또 이제 지금 못 사는 나라일수록 달러화가 강세일수록 못 사는 나라이면 이제 자국 화폐 가치가 하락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 디폴트 사태들 많이 보실 수 있어요. 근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어쨌든 외국에서 많이 좀 외화 벌이를 많이 했던 기업인데 전체적으로 달러화가 강세를 보이고 자국 화폐들이 많이 이제 좀 약세를 보이면서 결국에는 이제 좀 실적에 대한 의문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고, 이번 이제 이 분기 어닝 포인트 다가와서는 이제, 음, 실적을 좋게 내지 못할 것이라는 의심에 조금 많이 좀 떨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나마 조금 이제 긍정적으로 볼 것들은 우리 에너지 섹터들 정말 많이 좀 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국제 유가 역시도 지금 팔 퍼센트 가까이 떨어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과연 이제 좀 전, 전에 있었던 그런 부분들을 가까이 가는지를 우리 지켜봐야 합니다. 네, 그 이유는 바로 사우디 방문이 또 있죠. 오늘 갔, 갔나요? 오늘 십삼 일 사우디 방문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유가도 에너지 섹터도 하방 하락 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우리도 뉴스가 있었죠. 오십 비피를 밟았습니다. 사상 첫 빅스텝이라고 이제 이렇게 뉴스 기사가 났는데, 어, 이 이유가 또 있습니다. 바로 지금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이렇게 보시면 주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지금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시점들이 다 인플레이션율 발표를 했거나 아니면은 이제 금리 인상, 외국에서, 미국에서 특히 금리 인상을 한다고 했을 때마다 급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 많이 보실 수 있어요. 계속 그랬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도 인플레이션이나 금리 인상 직전에 이렇게 한국이 오십 비피를 밟지 않았다고 한다면 천삼백십오 원을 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었을 것이고요. 결국 지키기 위해서 여기 천삼백십오 원 넘어가면 정말 답 없습니다. 여기 지지선 잘 지키기 위해서, 저항선이죠. 저항선 잘 지키기 위해서 지금 한국은행 어쩔 수 없이 빅스텝 밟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런 장세에서는 결국에는 전체적으로 어렵다고 하는 장에서는 어떤 게 좀 많이 좀 대두가 되느냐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게 많은 뉴스 중에서 이제 뭐 에스케이티가 웹쓰리 월렛을 이제 좀 만들었다고 하죠. 가상자산이랑 엔에프티를 담는 웹쓰리 월렛 했다고 합니다. 그 전체적으로 말할 게 있는데, 이렇게 어려운 장세에서는 기본으로 다시 돌아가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메타버스 섹터도 같이 말씀드렸던 게 어쨌든 기본으로 돌아가는 기-, 그런 기본이 뭘까요? 당연히 탈중앙화죠. 전체적인 암호화폐의 기본은 탈중앙화고요. 그리고 기술입니다. 이 두 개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계속 얘기하는 여러 뭐 호재들 보시면 대부분 웹쓰리나 이제 뭐 메타버스, 엔에프티인데, 근데 그 전과는 다른 약간 기술의 진화나 좀 실생활에 좀 연결되는 것들 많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거 신세계에서 푸빌라 엔에프티 삼천만 원에 팔렸는데, 이게 그 엔에프티 평상시처럼 그림만 이렇게 갖는 소유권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백화점에서 뭐 누릴 수 있는 혜택들 같이 줘가지고 이제 좀 가상생활이랑 실생활을 연결을 시켰어요.
그래서 기초적으로 가지고 있던, 그래서 그거 어디다 쓸 건데라는 의문을 조금 지워줬죠. 약간 지워줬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된 분야로 여러 분야들에서 좀 엔에프티 계속 활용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에스케이티 다시 넘어가, 넘어가 본다고 하면은 왜 웹 삼 점 영이 다시 이렇게 갑자기 말이 많으냐. 삼 점 영이 일 점 영이랑 이 점 영이 있기에 삼 점 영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 진화 과정 잠깐 보겠습니다. 웹 일이 정보의 방향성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웹 일은 그 다운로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약간 일방향 소통이에요. 옛날에 이때 광고가 좀 이제 달라지는 것들을 좀 보시면 되는데, 이때 유행했던 광고들은 지-, 이제 양의 광고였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결국에 받아들이는 게 없기 때문에 이제 돈이 많은 자들이 성공했었던 거예요. 우리는 만약에 뭐 항공사라고 치면은 미국을 가는 비행기가 뭐 이것저것 많겠지만 그중에 대한항공만 계속 우리는 미국을 간다고 얘기를 하면 결국에 다른 거는 미국 가는지 모르고 대한항공만 미국을 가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타게 됩니다. 결국엔 일방향 소통이고 얘네가 써주는 것을 보게 됐어요. 이때 뭐 신문 뭐 이런 것처럼 전체적으로 뭐 정보 역시도 약간 우리가 쓰는 것은 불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진화했던 게 웹 이예요. 웹 이. 이게 정보가 양방향이 됩니다. 에스엔에스가 활발해져요. 그래서 내가 쓰는 글이 이제 좀 중요해졌고요. 이때 지뢰 광고, 광고의 진화도 있었어요. 뭐냐면 입소문 아니면 후기 이용하는 마케팅들이 많아졌거든요. 그게 바로 내가 쓸 수도 있다. 그 정보가 양방향 쪽으로 가게 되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되니까 결국에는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플랫폼 고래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만 결국 배를 불려주게 돼서 양극화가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불, 좀 불공평하지 않은가. 그래서 웹 삼을 나오게 됐어요. 웹 삼 점 영. 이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 웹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전체적으로 얼마를 버는지 이런 것들까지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서로 이제 정확한 분배들을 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유튜브 같은 거 지금 우리 촬영하면은 이미 알죠. 뭐 원플레이, 플레이 한 번에 일 원을 번다 뭐 이런 식으로 있지만 우리는 결국에는 유튜브가 얼마 가져가는지 모르잖아요. 웹 삼 점 영은 그런 것들을 좀 해결하는 그런 정보를 좀 그 자체로 좀, 어, 이거를 만들어주는데 너네가 도움을 줬으니까 우리 같이 나눠 가지자라는 측면이 있고요. 거기서 암-, 암호화폐는 그 지급의 수단이죠. 계속 그 정보를 주게 되면 암호화폐로 받는 그런 지급의 수단이기 때문에 같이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뭐 아시다시피 메타버스는 집 역할을 한다고 했었고, 엔에프티는 여기선 아바타 같은 역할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결국에는 이렇게 힘들 때는 기본으로 회귀한다. 그 전체적으로 기본, 기본이 어떤 거냐? 결국에는 암호화폐는 탈중앙화와 기술이 다기 때문에 그걸로 회귀하려는, 아니면 기술의 발전을 좀 보여주려는 그런 모습 있을 것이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계속 어쩔 수 없이 방어를 하려면 호재라도 낼 건데 그 호재 보시고, 그리고 특히 암호화폐, 가상화폐 추-, 이제 좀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방어를 어떤 게 잘하냐, 어디서 잘 이제 막고 있느냐, 이런 것들, 이런 하락장에서는 중요하다는 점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십구 점 사 케이 되면 우리 십구 점 사 케이를 깨고 내려가게 된다면, 우리 십구 점 사 케이 깨고 지금 아슬아슬하죠. 계속 십구 점 사 케이 깨고 내려가게 된다면 결국에는 전저를 위협하는 그런 수준의 하락이 한번 올 것이고, 결론적으로는, 어, 말려서 올라는 가겠지만 그 팔월의 장세는 우리 어떤 게 좀 많이 나가는지 지켜봐야 한다. 그리고 그건 기본에 관련된 섹터의 가능성이 높다. 이 점 말씀드리고요. 우리 아홉 시 반에 정말 좋은 결과 있기를 같이 보면서 우리 내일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면서 이럴 때일수록 잘 챙겨 드셔야 해요. 비가 이렇게 많이 오니까 또 이렇게 좀 사람이 축축 처지네요. 화이팅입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비트초아였습니다.